천국문을 막는 자들 세 번째 이야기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23장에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 7번의 화 있을진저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화를 당하는 이유는 그들이 외식하는, 즉 위선자들이기 때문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7개의 화 있을진저로 시작하는데 그 7개의 죄명이 다 똑같은 죄명이에요. 뭐냐면 외식하는, 즉 위선하는 자들이다. 그런데 그 형벌은 7가지가 다 달라요. 왜 다릅니까? 그만큼 예수님이 보실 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범죄함의 모습이 뭐냐? 바로 이 외식하는 것이다. 즉 위선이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특별히 지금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집중해서 읽어야 되는 것이죠. 너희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화 있을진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왜 위선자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일까요? 사두개인과 헤롯 땅에는 위선자가 없었을까요? 성경은 세상은 이미 정죄를 받았음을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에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자기들의 행실이 악하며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다. 이것이 벌써 죄인으로 판결되었다는 것을 말해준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 세 개의 당파가 있었죠. 자잘한 여러 가지 당파가 있었지만 그 주류를 이루고 있는 것이 세 개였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바리새인, 그 다음에 사두개인, 그리고 헤롯당이라는 이 세 가지의 당파가 이스라엘의 주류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사두개인과 헤롯당에 대해서는 저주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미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 안에 포함된 사람이 아니에요. 이미 버려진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이미 정죄를 받아 끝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예수님과 바리새인이 계속해서 싸우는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지, 사두개인과 헤롯당과 싸우는 이야기는 별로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 사람들은 이미 세상 사람들이에요. 세상 사람과 예수님은 관계가 없어요. 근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자기가 성경을 잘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잖아요. 자기가 성경대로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서 위선자가 나올 확률이 가장 크다는 거예요. 성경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 말하는 것이라는 걸 절대로 잊으면 안 돼요. 믿는 자들에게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이렇게 살아라라고 얘기하잖아요. 너희 이렇게 행동하라라고 얘기하잖아요. 너희 이렇게 잘못되면 너희 이렇게 혼난다라고 성경이 얘기하잖아요. 믿지 않는 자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구약을 보세요. 구약에서 믿지 않는 민족에 대해서 얘기합니까?
믿지 않는 자를 얘기할 때는 걔네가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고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혔으니까 걔네도 나중에 끝장내줄 거야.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얘기할 때만 그 민족을 얘기하지 그 민족에 대해서 별로 얘기하지 않아요. 성경은 오직 이스라엘만 얘기해요. 범죄했다, 잘했다, 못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신약도 마찬가지예요. 믿지 않는 자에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믿는 자에게 말하는 거예요. 성경은 모든 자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많은 자가 구원받는 것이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말할 때 이 말이 누구에게 해당되는 거냐? 우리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많은 형벌 가운데 놓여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위선적으로 살면. 그런데 우리가 얼마나 사실 위선적으로 삽니까? 얼마나 우리가 거짓된 인생을 삽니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직하게 살지 않으면 우리는 이 예수님의 7번의 저주를 받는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똑같은 사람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4장 17절에서 18절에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베드로가 얘기하잖아요. 먼저 믿는 자에게 시도 시작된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에게 화 있을지언저라고 하면서 그들을 책망합니다. 아, 그러면 사두개인이 들으면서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우리는 상관없어. 아니에요. 이미 너네는 그보다 더 큰 벌을 받을 거야. 그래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언제든지 돌이킬 수 있는 지식도 있고 언제든지 돌이킬 수 있는 열심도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돌이키지 않고 도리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하니까 그 위선적인 모습에 예수님께서 분노를 표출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믿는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될 수 있습니다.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삶의 모습을 가져 천국을 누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화 있을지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과거를 통해 배우지 않는 사람들은 현재의 동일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전도서 1장 9절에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게 새로운 게 절대 아니에요. 과거에서 있었고 또 미래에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과거에 사람이 지금의 사람과 조금도 다르지 않아요. 과거를 통해 배우는 것에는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과거의 실수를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 실수를 저지른 사람이 나라고 생각하고 현재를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내가 아담과 하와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아담과 하와라고 생각하면 나도 그 선악과를 따먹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다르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과거의 실수를 객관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과거의 실수를 비웃고 조롱하며 자신이라면 그런 실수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교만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하잖아요. 아이, 선악과 나 같으면 안 따먹었을 거라고. 당신도 따먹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당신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 정말 아담과 하와처럼 선악과를 따먹지 않을 사람이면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자기 중심으로 살지 않습니다. 자기 욕심, 자기 쾌락을 위해 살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살잖아요. 그것은 곧 당신도 아담과 하와의 입장이라면 그 선악과를 따먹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과거를 보면서 비웃는 거야. 아, 그 사람 뭐 이렇게 나 같으면 그렇게 안 한다. 아니요, 당신도 그렇게 할 겁니다. 나라면 나도 그렇게 했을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죽을 각오로 그거를 안 하겠다라고 생각해야죠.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땠어요? 자기 조상들을 비웃었어요. 위선자들은 두 번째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들은 자신들의 조상을 비웃고 조롱하며 자신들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그들 조상이 했던 대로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너희는 그 부모의 그 자식이라는 거죠. 너희는 하나도 변한 게 없다라는 것이죠. 유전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는 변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너희 조상이 가졌던 태도 그대로 너희는 지금 그대로 그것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중생해야 됩니까? 과거의 나가 아니라 현재의 나는 다른 나가 돼야 돼요. 어떻게 다른 나가 됩니까? 거듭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 천국에 들어가려면 거듭나야 돼. 여러분, 천국을 누리려면 거듭나야 됩니다. 과거의 나와 단절해야 돼요. 과거의 생각, 과거의 태도, 과거의 나의 모습과 내가 단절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과거에 옳다고 생각했던 것을 예수 믿고 옳지 않다라는 것을 내가 인정해야 돼요. 그게 회개예요. 회개하고 중생함으로써 내가 비로소 과거의 나와 완전히 단절하게 되는 겁니다. 과거의 나의 컴플렉스, 과거의 나의 그 열등감, 이 모든 것들과 단절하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과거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아 새롭게 될 때, 중생할 때, 거듭날 때 비로소 완전한 나, 온전한 나, 하나님이 원래 나에게 원하셨던 그 모습의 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그들의 조상을 비웃었어요. 예수님은 얘기합니다. 너는 변한 게 하나도 없어. 너희 조상과 너는 다른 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너희는 똑같이 할 거야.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거잖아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여러분을 위해 쓰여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과거의 일들은 우리를 위해 기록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변하기 위해서, 나는 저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기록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히브리서가 얘기하잖아요. 과거에는 내가 쉽게 그것을 용납하고, 과거에는 내가 쉽게 그것에 유혹당했고, 과거에는 내가 너무나 쉽게 넘어졌지만 이제는 내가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피 흘리기까지 내가 그 유혹을 이겨내고 그 넘어짐을 견뎌내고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는 것이고 여러분의 삶이 천국으로 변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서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 믿는 자들을 어떻게 핍박하고 죽일 것인가를 예수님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5절에서 6절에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기 전까지 바로 예수님이 예언한 그런 일을 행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믿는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바울과 같은 일을 행할 잠재력을 가진 거예요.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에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이라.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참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그 위선에서 벗어나 진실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천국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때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위선자에게 내려지는 최종적인 형벌이 있습니다. 그들은 결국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하나님께 보응받을 것입니다. 우리를 사람을 속일 수 있어요. 한 시대를 풍미하고 한 시대의 권력을 갖고 한 시대의 명예를 갖고 한 시대의 부요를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끝이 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옵니다. 예수님은 말합니다. 이 세대가 끝나기 전에 올 거다.
마지막이 옵니다. 그 마지막에 그 위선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보응이 있습니다. 이게 누구에게 하는 말이라고요? 예수 믿는 우리에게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정직하게 사십시오. 하나님께 정직하고 사람에게 정직하게 사십시오. 말과 행동을 맞추십시오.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학대를 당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학대를 당하고 여러분 핍박을 당하고 때로 여러분 오해를 당하고 때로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왕따를 당하는 일이 일어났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은 천국을 누리게 되는 것이고, 그것들을 통해서 다가올 장래에 여러분의 축복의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천국을 막는 위선자가 되지 마시고 천국에 들어가 사는 정직한 예수 믿는 자가 되기를 예수로 축원드립니다.